연지곤지 주간보호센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탤런트 이정성입니다. 오늘 진행되는 다모아 음악회 사회를 맡은 사랑과 전쟁에 출연했던 탤런트 이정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우리 다모아 음악회는요, 경기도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문화 공연을 향유할 수 있도록 경기도와 의정부시, 의정부 문화원이 공동으로 주최를 하고 저희 다모아 컴퍼니가 주관을 해서 찾아가는 문화활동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가수분들, 연주자분들, 국악소녀 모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모셔볼 출연자는요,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연주자를 모셨습니다. 베사메 무초, 여러분 박수 주세요.
두 번째 모실 초대 손님은요. 네, 요즘에 트로트가 대세인 것처럼 국악 소녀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악 메들리의 양복녀입니다.
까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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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을 나간다. 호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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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멋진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힘보는 날이라.
네, 가요계의 황후, 황후양이 부릅니다. 가면.
내게 돌아와 다시 돌아와 가면을 벗고.
안녕하세요. 가요계의 여왕을 꿈꾸는 가수 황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대면으로 찾아뵀는데요. 다음에는 꼭 대면 행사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엔 네 번째 출연자 마지막 순서죠. 네, 우리 첫사랑 당신이라는 곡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첫사랑 당신의 현강입니다.
첫사랑 당신, 첫사랑 당신.
당신만 사랑할래요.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 이것으로 다모아 음악회 모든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다모아 음악회는 경기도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문화 공연을 향유할 수 있도록 경기도와 의정부시, 의정부 문화원이 공동으로 주최를 하고 저희 다모아 컴퍼니가 주관을 해서 찾아가는 문화활동 공연입니다. 지금까지 사회의 이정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